개 있다는 얘기지. 변량에 따른 확률들이 각각 있다는 얘기야. 되겠죠? 이해되고 계시나요? 을 더한대. 그러니까 뭐야?
시그마.
시그마죠. 학교쌤이 이거 안 적어주신단 말이야. 안 적어주셔. 바로 여기로 가신단 말이야. 알겠지? 학교쌤 팔 아파. 몇 번을 가르쳐야 되는데 팔 아파. 이렇게 적어주신단 말이야. 이렇게 적어주시면 아, 변량에다가 확률 곱해서 다 더했으니까 평균 얘기하는 거구나. 변량의 평균 얘기하는 거구나. 해석하시라고. 자꾸 해석을 하시라고. 기호를 해석하시라고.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시라고. 되겠죠? 요거는 어떻게 쓰겠어?
X, R, M,
X 빼기 M 뭐 이렇게 쓰는 거야. 되겠죠? 편차형은 뭐 0인 건 뭐 되고. 그럼 이제 편차 제곱을 다 더해서 나눈다. 그럼 편차 어떻게 구해요?
X 마이너스
네. 변량에서 평균을 빼서 제곱하죠. 얘는 i 붙이는 거 아니죠? 평균은 하나밖에 없어요. 변량은 여러 개지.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의 값을 만들어낸 게 평균이잖아, 그치? 얘들을 다 더해서 나눈다고. 되겠죠? 편차 제곱의 평균. 자, 평균은 문자 뭘 쓴다고요?
M,
M을 쓴다고. 평균은 M을 쓴다고. 근데 그냥 M 써놓으니까 이거는 변량의 평균인지 편차 제곱의 평균인지 변량 제곱의 평균인지 구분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expectation 기대값. 평균의 또 다른 말입니다. 같은 말이에요. 비슷한 말이 아니라 그냥 같은 말이야. 평균, 기대값 같은 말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변량의 기대값, 그러니까 변량의 평균. 이렇게 하면 변량 제곱의 평균. 되겠어요? 그럼 얘는 편차 제곱의 평균이잖아. 근데 편차 어떻게 구해?
X,
X에서 M을 빼서 제곱한 다음에 기대값 구하죠.
M, K,
되나요? 되겠어요? 그래서 편차 제곱의 평균 이렇게 쓰실 거라고요, 선생님께서. 이렇게 쓸 거라고. 이렇게 쓰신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가지고 아, 변량에서 평균 뺐으니까 편차 제곱했네? 그걸 갖고 기대값 평균? 아, 편차 제곱의 평균 분산 얘기하시는 거구나. 알아먹으라고. 얘도 xi에서 m을 뺀 다음에 제곱하고 여기에 확률 pi 곱한 다음에 시그마 1부터 n까지 다 더한다고. 편차 제곱의 확률 곱해서 다 더하고 있다고. 분산을 얘기하는 거야. 되겠죠? 변량 제곱의 평균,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변량의 평균의 제곱을 빼시는 거죠. 이거 쓰면 애들 막 헷갈려해. 막 제곱 안에 붙어있고 뒤에 붙어있고 막 이렇게 되는데 이게 헷갈릴 게 아니야. 완전 다른 말이야. 변량 제곱을 갖고 평균을 구하는 거고 변량 갖고 평균을 구한 다음에 제곱을 하는 거야. 완전 다른 거라고. 이렇게 써주실 거란 말이야. 해석하시라고. 되겠니? 됐죠? 기호. 분산은 V를 많이 쓰게 될 겁니다. 알겠죠? 분산. <laughs> 분산. 분산. 되겠죠? 아, 지랄.
아,
그 다음 표준 편차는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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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는 이거잖아, 그치? 얘는 뭐?
예.
대문자. 얘는 소문자.
음.
그리스 문자에서 S를 의미하는 예, 대문자, 시그마, 소문자입니다. 이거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아무튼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용어 정리가 지금 끝이 났습니다. 아, 1시간 했어요. 그쵸? 힘드네요.
그래서 4시간 동안 수업만 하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아,
4시간이 될지, 뭐 3시간이 될지, 뭐 2시간이 될지, 그건 해봐야 되겠죠. 미리 뭐 알아서 잘 따라오셔야 되겠죠. 자, 확률 분포로 들어갑니다. 확률 분포.
뭔가 사건이 있어야지. 뭔가 실험을 해야지. 아니면 뭔가 시행을 해야죠. 어떤 행위를 해야 된다는 거야. 자, 동전 던질 거예요. 동전 두 개 쫑 던졌어요. 자, 시행의 결과 불러주세요. 앞, 뒤, head, tail. 그렇습니다. 대가리, 꼬리, head, tail, 앞면, 뒷면입니다. 또 뭐 있어요?
앞,
뒤, 앞. 또 앞, 앞,
아바, 뒤,
뒤, 뒤. 뭐 이런 결과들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랬을 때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들을 우리는 지금 어쨌든 수치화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계산을 하는 걸 해야 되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을 숫자로 바꿀 거야. 그러려면 주제 하나를 정해야 돼. 봐봐. 얘는 숫자 뭘로 바꿀까?
어,
얘는 숫자 2로 바꿀 거야. 얘는 숫자 1로 바꿀 거야. 얘는 숫자 1로 바꿀 거야. 얘는 숫자 0으로 바꿀 거야.
영,
그럼 뭐를 기준으로 했다가 되는 거야?
앞면, 개수.
앞면의 개수를 주제로 삼았다는 얘기야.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특정 주제 하나를 잡아줘야 돼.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앞으로 확률 변수라고 얘기하게 될 거야. 쌤이 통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야?
확률 변수를 뭘로 써요?
확률 변수 X잡기란 말이야.
네.
니들이 학교 가서 어떤 선생님한테 어떤 식으로 배우든 간에 상관없이 어쨌든 나한테 배우면 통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정규 분포에서 표준화시켜서 그 뭐 범위 가지고 답 구해야 되고, 아 그거는 그냥 많이 풀면 되잖아. 그치? 그건 이제 많이 풀면 되는 거고, 어쨌든 그 짓을 하려면 제일 먼저 해줘야 되는 게 그 문제에서 다뤄지고 있는 주제, 뭐를 가지고 실험을 하고 관찰을 하고 뭘 어떤 것의 확률을 구할 거냐, 어떤 것의 평균을 구할 거냐, 주제를 잡아줘야 된단 말이야. 그거부터 해줘야 돼.
통계 문제들은 니들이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다 니들이 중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때 배우셨던 활용 문제처럼 생겼단 말이야. 그 활용 문제, 거섭시, 농도, 원가, 정가, 아빠 나이, 엄마 나이 이런 문제들에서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 X잡기였어요. X를 뭘로 잡을 거냐? 그걸 가지고 식을 어떻게 세울 거냐? 그리고 식이 세워지고 나면 사실 끝이잖아. 식이 세워지고 나면 그 다음은 풀면 되는데 문제는 식이 안 세워졌었단 말이야. 그래서 니들이 활용 문제가 어렵다라고 했었단 말이야. 맞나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식만 세워지면 돼. 근데 그 식을 세우려면 X잡기부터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되겠어요? 자, 대부분의 문제들은 X가 잡혀있죠. 문제에서 X가 확률 변수 X를 뭘로 두겠다라고 문제에서 알려준단 말이야. 그랬죠, 아까도? 근데 문제는 니들이 그걸 안 봐. 뭐를 여학생 수를 확률 변수 X로 하자라고 적혀있는데 그걸 안 본다고. 그리고 질문을 해. 모르겠다고. 배째라는 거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요?
확률
확률 변수 X 잡기라고. 그러니까 뭐를 주제로 할 거냐는 거야. 아시겠죠? 얘기했어. 얘기했어. 근데 사실 내가 얘기했는데 하루 지나보니까 안 되잖아, 그치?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근데 안 된다고. 그럼 또 얘기하겠지? 그럼 또 안 되지. 그러면 짜증이 나지. 그치? 나 짜증 낸다. 니들 확통 문제에서 나한테 질문했을 때, 통계 부분에서 나한테 질문했을 때 내가 니들한테 반문할 거라고. 뭐부터 해야 돼? 했을 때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면 안 된다고. 거기에 밑줄이 쳐져 있어야 돼. 확률 변수 X를 잡을 놈에다가 밑줄이 쳐져 있어야 돼. 문제에 적혀 있단 말이야. 그것도 대부분의 문제에서는 친절하게 얘를 확률 변수 X로 할 거예요 라고 적혀 있어. 이렇게. 얘가 확률 변수입니다. 이렇게 적혀 있다고. 얘기했어. 진짜 화낼 거야. 아시겠죠? 그거부터 하시라고. 그거부터 밑줄 치시라고. 아시겠죠? 안 하겠지? 결국은? 안 할 거야. 안 해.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안 해. 미쳐버릴 것 같아. 왜 안 하는 거야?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왜 안 하지? 안 해. 진짜 안 해.
지금 누군가를 특정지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본인이 찔려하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까지 매년 그래왔었어. 알았지? 왜 그러지? 자, 그래서 2가 될 확률이 얼마죠?
4분의 1,
1이 될 확률이 얼마죠?
2분의 1,
0이 될 확률이 얼마죠?
4분의 1.
그러면은 이렇게 할 필요가 없네. 4분의 1이 하나만 있으면 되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X값이 뭔가 딱 정해졌는데 그 X값에 대응되는 Y값이 하나 정해졌어. 이거 뭐야?
숫자라는
아니 그냥 X에 따른 Y가 나왔어.
아니,
X에다 뭐 툭 집어넣었더니 뭐가 툭 나왔어.
함수.
함수죠. 그쵸?
음,
자, 여기서 이것들에 대응되는 요 숫자들을 확률 변수 x, 그러니까 주제를 확률 변수 x라고 잡고 다음과 같이 각 확률 변수 x들의 확률이 대응되는 요런 관계를 확률 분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되겠죠? 되겠죠? 일단 이게 기본적인 얘기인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드디어 들어가는 거야. 뭐를? 이산, 확률, 분포를 이제 드디어 들어가는 거야. 되겠죠? 이제 수업 시작이야. 지금까지 밑작업이었어요. 전반적인 내용이 필요한 밑작업이었을 뿐인 거야. 어찌 보면 지금까지 한 내용들은 시험에 안 나와.
안 나와.
되겠죠? 자, 이산확률 분포랑 뭐가 있죠?
네.
연속 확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요거 두 개 다 배우시면은 다 배운 거죠. 그쵸? 통계 끝난 거죠. 네. 통계는 이산확률 분포랑 연속확률 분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죠. 자, 이산확률 분포.
이 주제에 따라 나뉘는 거야. 얘랑 얘랑. 그 주제가 세알릴 수 있는, 한정되어 있는, 되겠어요? 그런 주제라면 이상확률 분포가 적용이 되는 거고, 세알릴 수가 없어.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을까요? 시간. 그쵸? 돈은 어디에 해당될 거야? 돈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까요? 그쵸? 그 다음에 점수는?
이상한
그쵸? 키는?
무조건
키는 연속입니다. 네, 키를 이산확률 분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얘 키가 182쯤 된단 말이야. 니 키도 한 182쯤 되죠. 그쵸? 얘랑 얘랑 키가 똑같아. 182야. 그럼 둘 다 일어서. 그럼 키가 정말 똑같아? 아니야. 아니죠? 미세하게 달라. 그치? 미세하게 달라. 누가 더 클 거야? 내가 더 크겠죠. 이렇게 세어봐. 이렇게 세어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수점 따라 붙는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야, 씨, 난 182.7이야. 그쵸? 182끼리. 나는 182.7이야. 그럼 정말 그 사람의 키가 182.7이야? 그럼 182.7인 사람 데리고 와서 두 사람 딱 재면 진짜 똑같아? 아니라고. 더 있단 말이야. 뒤에 더 꽁지가 더 따라 붙는단 말이야. 근데 그게 떨어져 나간 거 아니야, 그치? 우리가 상식선에서는 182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더 따라 붙는다는 얘기예요. 길이라는 단위 자체가. 되겠어요? 근사값에 해당된다고, 182는. 그러니까 어디에 붙여놔야 돼? 여기에 들어간다고. 되겠어요? 아무튼 이상확률 분포를 가지고 이제 내용을 다룰 건데, 이상확률 분포를 가지고 다음과 같이 이제 확률 분포를 만들어 오면 함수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거에 해당되는 값이, 이거에 해당되는 값이, 이거에 해당되는 값이 정해지는 거잖아. 함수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산 확률 분포 주제를 가지고 다뤄내는 함수를 우리는
신랑
질량, 아닌데, 확률 질량 함수, 확률 밀도 함수, 확률 질량 함수.
질량 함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연속 확률 분포에서의 함수는 확률 밀도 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근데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어쨌든 그냥 알아놔 두세요. 알겠죠? 알아놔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확률 질량 함수 표현 방법이 있을 거란 말이야. 확률은 뭐 P로 쓸 거고요. 그쵸? 확률 변수 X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 X가 지금 X들이 지금 여기서 지금 3개에 해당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뭐 주제가 바뀌면 더 많아질 수 있는 거고, 그치? 그러니까 확률 변수 X가 어떤 특정 값일 때의 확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위에 걸 가지고 해보면은 얼마야?
4분의 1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낸다라는 거죠. PX는 2는 4분의 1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시면 안 돼. 알겠죠? 앞면의 개수로 잡았잖아, 우리가. 그치? 확률 변수 X를 주제로 앞면의 개수로 잡았단 말이야. 그쵸? 앞면의 개수가 2개일 확률이 4분의 1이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어야 내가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다? 식 쓰는 게 가장 어렵다고. 식 쓰는 게 가장 어렵다고. 이게 식이야, 이게. 니들이 이걸 못 써서 틀려. 니들이 이걸 못 써서 틀린다니까? 니들 질문하는 거 봐봐. 결국 질문하는 게 이걸 못해서 질문을 하게 된다고. 이걸 못했다는 얘기는 확률변수 X를 제대로 못 잡았다는 얘기야. 아니면 안 잡았다던가. 아니면 잡을 생각도 안 했다던가. 되겠어요? 아우, 지겨워. 지겨워. 니들은 지겹지? 난 미칠 것 같아. 이렇게 막 얘기를 해줘도 내일 되면 X를 안 잡을 거야. X를 안 잡으니까 식도 안 나올 거야. 그러니까 다 모르겠다고 배째라고 나온다고. 난 미치겠어. 저거만 하면 되는 건데. 니들 문제 풀 때 내가 설명해줄 때 내가 다르게 풀어주는지 봐봐.
아무튼 그리고 이제 요걸 갖고 이제 표를 만들어요. 우리가 이제 이상확률 분포에서 이제 많이 하게 되는 짓거리인데 x가 지금 몇 개 있죠? x가 될 수 있는 게 3개 있죠? 2, 1, 0, 뭐 0, 1, 2 하든가 뭐 그건 니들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고. 얼마?
4분의 1,
얼마?
2분의 1, 4분의 1,
얼마? 그래서 얼마?
1.
요걸 확률 분포표라고 합니다. 확률 분포표. 그리고 이 확률 분포표가 힌트로 주어지는 문제가 우리 이상확률 분포에서 많이 만나게 되실 거예요. 알겠죠?